시즌 육! 전장 시즌 육이 시작됩니다. 전장 시즌 육 주문술사의 선술집이 곧 찾아옵니다. 주문술사의 선술집은 마법과 새로운 전장 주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와! 가득 차 있다는데요? 선술집에서 이십팔 점 이 패치에 추가되는 새로운 컨텐츠를 먼저 확인해보세요. 신규 시스템, 선술집의 주문. 주문술사의 선술집에서는 마법이 물처럼 흐르고 주문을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주문은 하수인과 마찬가지로 선술집 단계가 적용되지만 하수인과는 다르게 비용이 달라집니다. 주문이 선술집에 있는 동안에는 카드 테두리와 함께 비용과 선술집 단계가 표시됩니다. 이거 이 골드짜리라는 거죠? 이 골드 무작위 일 단계 하수인을 얻습니다. 오. 삼 골드 삼, 삼 단계. 이번 게임 동안 선술집에 있는 하수인들이 이 플러스 이를 얻습니다. 사. 사 단계 사 골드, 아, 오 단계 사 골드 요그다론의 <laughs> 수레바퀴를 돌립니다. 오. 이십팔 점 이 패치에는 육, 여섯 개의 선술집 단계 전반에 걸쳐 새로운 주문 사십이 종이 추가됩니다. 사십이 종? 그러면 대충 뭐 그러진 않겠지만은 뭐 단계가 낮을수록 더 많을라나? 어, 정확히 나누면은 단계 하나당 일곱 개죠? 사십이 종이면? 사십이 종이니까 뭐 일 단계 일곱 개, 이 단계 일곱 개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어, 그렇게 될 수도 있고. 선술집을 새로 고침할 때마다 내 선술집 단계에 이용할 수 있는 기본 수량의 하수인과 더불어 내 선술집 단계 이하의 주문이 추가됩니다. 혈석과 황금 보상 등. 혈석과 황금 보상 등. 혈석이랑 황금 보상이 추가된다는 건가?
아, 혈석, 황금 보상 이런 것도 다 나온다는 건가? 전장에 이미 존재하는 주문과 마찬가지로 주문은 황금카드로 만들 수 없으며 내며, 내면은 소모됩니다. 주문은 항상 신중하게 사용하세요. 주문술사의 선술집에서는 새로운 하수인 삼십이 종이 선보입니다. 이 굶주린 하수인 중 일부는 주문과 특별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, 발휘합니다. 새로 고침한 후에 선술집에 선술집 주문이 항상 추가됩니다. 정령 해적. 전투의 함성, 선술집 주문을 발견합니다. 오 단계. 어, 그냥 주문도 추가되고 하수인도 나오고 주문도 나오고 그냥 짬뽕인가 보네? 계속 죽음의 힘을 연구하던 언데드 하수인 종족은 고용 단계에서 하수인을 파괴하는 힘까지 <laughs> 찾아냈습니다. 어? 고용 단계에서 하수인을 파괴해버린다고? 이런 효과를 이용해 폭발적인 힘을 발휘했을 뿐만 아니라 하수인 강화를 여러 턴에 걸쳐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아군 언데드를 처치하고 삼 골드를 얻습니다. 아누바락을 먹고 삼 골드를 얻고, 환생이 발려있으면? 환생이 발려있는 거에다가 쓰면은 환생이 없어지겠네. <laughs> 환생이 발려있는 언데드에 쓰면 환생이 없어지겠네요? 해골에타, 해골한테 쓰면은 뭐 내가 해골을 팔 거야. 해골을 팔 거라면 얘를 사면은 일단 사 골드 이득이에요. 아, 일 골드 이득이구나. 얘를 사야 되니까. 얘를 사, 사면은 삼 골드 쓰고, 쓰면은 삼 골드 하고, 팔면은 일 골드 이득. 아군 언데드라서 상점엔 못 쓰고. 뭐 이거에, 이거에 시너지 있는 언데드가 또 추가되겠죠. 새로운 삼십이 종과 새로운 주문 사십이 종과 더불어 새로운 영웅 세 명이 전투에 합류합니다. 세 명이나? 또한 예전 하수인 다섯 종이 돌아오고 새롭게 추가되는 인원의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기존 하수인 삼십삼 종이 제거됩니다. 신규 콘텐츠 공개는 지금 바로 시작되고 패치가 적용되기 전 사전체험 방송, 생방송과 함께 절정을 맞이합니다. 지금 공개. 오!
일 골드. Get a random 터벤 spell. 선술집 단계의 주문을 얻습니다. 일 골드. Roll a six-sided die. Gain that much gold. Cannot be used again for that many turns. 뭔 말임? 해석 좀. 아, die라고 돼 있는데요? <laughs> 아, dice구나. <laughs> die, die, dice구나. 그러니까 육면체, 육, 어, 육면체 주사위를 굴려서 얻는다. 골드를. 쿨타임이 얼마나 된다는 거임. 오 골드 얻으면 다섯 턴 동안 못 쓴다는 거 아닐까? 모르겠네. 그러니까. 예. Passive every 뭔 말이야? 삼 단계, 삼 단계 주문, 삼 단계 주문, 모든 삼 단계 주문. 너는 산다. Cost zero. 그래요? 세 번째. 아, 세 번째. 켈, 켈타스, 켈타스인데 돈을 버는 거네. 주문은 세, 세 번째 사면은 공짜다. 켈타스처럼. 근데 켈타스는 buff를, 하수인한테 buff를 주는데 얘는 그냥 공짜로 산다. 개사기인데요? 개사기예요. 말이 안 되잖아. 아니, 다크문, 다크문 왜 하냐? 다크문 조건부인데.
Greetings, traveler.
어, 이거는 내일이네. 네. 전장 사전체험 생방송 패치 적용 전 십이월 사일과 오일에는 전세계 유명 스트리머 어, 어. 들이 새로운 전장 시즌 육을 플레이하는 전장 사전체험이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. <laughs> 각 스트리머들은 자신의 채널로 생방 시청자를 위한 패스를 증정할 예정이니 아래에서 일정을 확인해보세요. 오, 님들! 패스 받을 수 있음 저한테. 유명 스트리머 한국은 작은새님, 크랭크님, 저, 공먹채님, 문윤우님, 포션님, 푸사님, 윤주인님입니다. 뭘 찜이야 찜은. 돌려 돌려 돌림판 해야지.